저는 타이베이를 갑니다. 근데 지금 감기 걸려서 상태가 완전 장난 아니에요. 타이베이. 아, 지금 찍다. 그럼 타서 키겠습니다. 혼자 갑니다. 처음이에요. 근데 지금 상태가 너무 그지 같아서. 저 아까 로운님 봤잖아요. 대박. 저 로운 배우 봤어요.
现广播通知登机时间及登机顺序。大韩航空185前往台北的次航班开始登机。头等舱、公务舱乘客和厅和联。
그거는 핸드폰으로 찍었으니 첨부하겠습니다. 더운데 일단 타볼게요. 지도를 안 보는 자의 최후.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간다. 되나봐. 가볼게요. 숙소를 과연 언제 갈지. 저는 참 궁금해졌어요. 김치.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근데 되게 조그만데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 너무 좋다. 혼자 쓰기 딱 좋은데? 마음에 들어. 이게 다지만 마음에 듭니다. 뿌이. 여러분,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풀로 보신다. 좋다. <clears throat> 마지막 날 여기 와봐도 좋겠다. 좋다. 진짜 좋네. 저것도 완전 중국. 근데 이쯤에서 지도를 봐야 되니까 이만 끊겠습니다. 뿅. 지금 대기번호 1264인데 지금 1261이야. 금방 들어가겠다. 아까가 5시 2분이었는데 9분밖에 안 됐어. 대박. 좀 일찍 들어갈지도 모르겠다. 아니구나. 10분에 15분이었구나. <laughs> 아닌데 맞잖아. 7분밖에 안 지났어. 근데 앞에 10분밖에 안 남았어. 너무 좋아. 13분인데 63번이야. 10분, 10분, 11분 지났네. 비슷하네. 오, 대기시간 대박인데 완전 딱 맞출 것 같아. 10분에 15분이었으니까 한 2, 3분 뒤에 들어가지 않을까? 5분에 들어왔어. 내 말 딱 맞아.
Later we have the cell phone scan the barcode online. Thank you.
돼지갈비 튀김? 19분에 주문했는데 23분 4분에 나왔어요. 첫 메뉴는 갈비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돼지갈비 튀김인데, 우와, 기대해. 이거 왜 세트로 있는지 알겠어. 내가 그렇게 기다렸던 같이 먹어야 맛있네. 일단은 감기 걸려가지고 목으로 넘기는 게 너무 힘들어. 제 사랑 샤오마이 먹겠습니다. 밥 먹고 나왔는데 또 로운, 아, 뭐라 해야 되지? 밥 먹고 나왔는데 막 소리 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하고 봤는데 보테가 베네타. 그럼 뭐다? 오늘 보테가 베네타 행사로 타이베이로 출국한 로운이다 하고 올라가 봤더니 진짜 맞았어. 그래서 또 로운시로 갔어요. 하하하. 그리고 이제 올라가려고 줄을 기다리는데 줄이 엄청나게 길고 몇 시간 다 이 시간에 가나 봐. 해 질 시간이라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올라가면 해가 이미 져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대박. 이렇게 있구나. 타이베이 돔? 철도돔. 대박. 죽어달라고 할 사람도 없고 예쁘지도 모르겠고. 아씨, 해질 때 오를 보려고 했는데. 와, 되게 예쁘다. 우와. 너무 예뻐. 여기가 타이베이 돔이래. 저기는 어딜까? 축구장? 저기도 가보고 싶다. 근데 너무 멀 것 같아. 아니, 날씨가 좋아졌는데 나가지를 못하네. 여기는 지진에도 끄떡 없었다는 이걸 보러 가는 중입니다. 이게 대만 이번 지진에도 이게 안 흔들리게 막아줬다는 설명이 있어.
42 meters.
To be able to
Basically keeping the swing slow instead of having like swing.
우와, 어.
사진 찍는 거 좋아. 공개된 거는 알고 있어. 2일차 시작! 이번에 만난다 했으니까 만나면 되는데 문제는 저거 신호 바뀔 것 같은데? 일로 돌아 나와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오는 게 빠르겠다. 근데 쇼핑을 좀 해야 돼. 검정 옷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검정 옷을 좀 하나 사야겠어요. 근데 가격이 합리적이네. 공정전화 박스도 있네. 오늘은 정말 셀카도 많이 찍고 해야 되는데 할 여력이 있나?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抽签可以玩一玩啊，谢谢啊，你好。
150哦，153 哦。
One. You want buy a chicken combo? Thank you. 120.
120 120.
那个200啊。
먹어봐야지.
台湾必吃特色名产，台湾生肉多汁小笼汤包，台湾新竹米酒
괜찮은데? 맛있는데? 이따 나가기 전에 일단 점심을 먹어야 해서 이걸 사왔습니다. 너무 더워. 근데 가져온 이유? 아니, 곱창국수를 왜 거기서 안 먹었냐? 거기서 먹으려면 서서 먹어야 되고 너무 더워서 그냥 숙소랑 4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먹고 오자. 아니, 먹고 오자? 아니, 갖고 오자. 해서 갖고 왔습니다.
근데 아까 국물, 여기 이거 원래 숟가락을 담아줬어서 국물을 마셔봤는데 not bad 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잠시만요. 다시 켜놓은 거 까먹어서 이렇게 싹 먹었습니다. 어떻게 버려야 할지가 감이 안 오는데 일단은 <clears throat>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지금 좀 시끄러운 게 혼자 밥 먹으면서 심심하니까 지락실을 켜놓거든요. 근데 1.75라 더 시끄러웠을 겁니다. 사실 <clears throat> 콩미수를 어디 걸 사야 되나 진짜 너무너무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 이거 사봤으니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얘 한 입? 아, 냄새가 좀 맛은 있다. 얘도 맛있네요. 근데 우리 집 사람들이 다른 거 사오라 해서 마지막 날에 다른 걸 사러 가야겠습니다. 아쉽. 얘도 맛있는데 이건 선물로 줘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굿. 그래서 이거랑 같이 먹었습니다. 어머나, 탄산 안 먹었다 오늘. 그럼 이따 다시 보죠.
여기 나올 때 사진 찍기. 낙타바위 보여요? 네. 낙타바위. 만약에 릴스 찍는 사람 있으면 여기 한 명 두고 한 명 나가. 저거 올라갈 수 있어. 그 대신에 딴 거 다 포기해야 돼.
바다 냄새. 아이씨. 다른 거 다 포기해? 마라? 해? 마라? 여왕 머리 라는데 솔직히 이렇게 가리면 누가 알 거임?
혼자 사진을 찍어보아요. 근데 너무 더우니 저 선글라스를 좀 낄게요. 땀이 아주 주룩주룩 흐릅니다. 바람이 불긴 부는데 쉽지 않네. 아까 방금 혼자 한 컷 찍었고 지금 다시 한 번 더. 고! 찍으러 가봅니다. 저는 이렇게 하트로 유명하답니다. 인증 완? 한번 저기 올라가서 한 번 더 해야겠다. 그때 사진으로 찍어요. 근데 너무 더워서 죽을 것 같네. 이거는 짭이래요, 짭. 무너져서 새로 만들어 놓은 가짜라고 합니다. 네. <laughs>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저 위에 봐. 와, 마음에 든다. 여기 빨간 천까지만 올라가면 된다길래 올라가 봅니다. 아휴, 아휴, 아휴.
可以吗？我看你应该是可以了啊。
우와, 이곳이 진짜 이 산골짜기에 이런 관광지가 생겼다니. 아니, 무슨 수면이야. 와, 여기 진짜 이쁘겠다.
여기 개 예쁘다.
응.
아, 이게 어두워져서 그런가?
더 어두워져서 좀 더 예뻐 보이는 거야. 지금 우버를 40분 잡았는데 20분째 안 오고 있어요. 분명히 6분 뒤에 온다고 했는데.
Yeah, but the phone I try, it doesn't work. It's not from the local here.
아,
Yeah.
이 차 오질 않아요. 지금 내가 20분 기다렸어. 근데 원래 여기 차 표시가 보였다가 안 보여. 하, 그럼 짜증나 진짜 지금. 너무 빡쳐. 공짜로 취소도 안 된대. 수수료를 40이나 내래.
那因为为了这个降低整个车祸发生的状况，那我们在去年获得中央行政院的补助，他特别补助我们基隆市大概3000万元的这个补助款，针对我们易肇事路段设置这个科技执法。那去年补助的路口有2处，那今年补。
<coughs> 아, 지금은 중정기념당에 왔어요. 근데 여기가 앞이 아닌 것 같죠? 내가 지금 일로 들어왔으니까 여기 저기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아씨. 그러면 여기 저 반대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아니 반대까지 갔다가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나가면 되겠다. 이게 사람이 한가득이었다고? 진짜 사진이겠지. 대박. 와, 엄청난데?
아, 근데 여기가 아니구나. 저 중간 광장이구나. 아, 그래도 대단하네. 어르신께서 사진을 엄청 잘 찍어주시는데 어디 가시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코리아냐고 물어보셨어요. 역시 아시아인들은 north south 물어보지 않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 볼게요. 몇 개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올라왔어. 장제석이 뭐라고가 아니라 이게 다 대리석인 거 보이시죠? 대만은 대리석이 잘 나오는 나라랍니다. 아, 씻어야겠는데. 궁금증. 완전 세종대왕님보다 클까? 큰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클 것 같은데? 거의 크다고 생각해요.